예, 오늘 이제 2016년 우리 첫 주일 예배를 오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과 경영하시는 모든 일들이 올 한 해 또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또 계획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더욱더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12주간에 걸쳐서 느헤미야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어떤 사람을 함께 같이 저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번 그 2016년 설교를 준비하면서 느헤미야 생각이 계속 났고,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좋은 영향을 주고받을 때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나쁜 나쁜 영향을 줄 때도 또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몇몇 사람에게 적게 영향을 주느냐 아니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느냐도 또한 달라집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사람은 분명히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제 해방이 되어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를 배경으로 하는 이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 오랜 그 포로 생활 후에 주어진 익숙하지 않은 자유 때문에 그 이스라엘 공동체 내부적으로 분열과 다툼이 아주 심했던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이방 사람들이 막 이제 공격해 들어오는데 방어할 능력은 없고 또 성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다시 사로잡혀 가서 노예로 전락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이 패배감과 자괴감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을 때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혜성처럼 등장하여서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일을 시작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그래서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진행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나도 많이 있었지만 결국 그 일을 이루었고 또한 그 성벽이 세워짐으로 인해서 삶의 터전을 지켜냈을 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아주 큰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에 결코 쉽지 않은 일을 감당하면서 백성들에게 아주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이 느헤미야의 저력이 어디에서 나왔을까? 이것이 앞으로 12주간에 걸쳐서 우리가 찾아내야 될 하나님의 숙제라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느헤미야는 그의 할아버지 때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나라를 빼앗긴 채 포로로 끌려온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포로로 끌려와서 이제 이방 땅에서 태어나고 자라게 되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똑똑하고 아주 인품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에서 상당한 출세를 하게 됩니다. 오늘 1장 말씀 중에 그 맨 뒤에 11절에 보면 그의 직업이 나옵니다. 그의 공식적인 직업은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지금은 뭐 그런 직책이 없지만 옛날에는 이런 직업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요셉의 이야기에서도 요셉이 이 바로 왕의 술관원의 그 꿈을 해석해 준 것을 계기로 훗날 이 바로 왕 앞에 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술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왕이 술을 마시기 전에 그 전에 그 맛을 보는 사람입니다. 아니 뭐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직업입니까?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옛날에는 굉장히 중요한 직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마시는 술에 독약이라도 타게 되면 왕이 바로 죽기 때문에 이 왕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냥 술 한잔 그냥 탁 하고 그냥 아, 뭐 독약이 없네 이렇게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과 같이 앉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그 식탁을 함께하는, 그러면서 서로 나란 일들도 함께 같이 의논하기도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좀 비슷한 직업을 고르자면 아마 대통령의 비서실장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왕과 함께 아주 아름다운 그 궁전, 수산궁이라고 하는 그 궁전에 있던 느헤미야에게 어느 날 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느헤미야의 형제 중 하나였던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고향 땅 예루살렘에 다녀온 것을 듣고 그에게 고국의 근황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니에게 자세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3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4절과 5절에 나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우리가 처음 만나는 느헤미야의 모습은 울며 슬퍼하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기 백성이 지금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타버렸다는 소식에 이 느헤미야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당시 느헤미야가 살고 있던 이 페르시아 수산궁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가 한 800마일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800마일이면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아주 먼 거리입니다. 느헤미야는 또한 이민 1세대도 아니고 이민 3세대입니다. 우리처럼 미국에 살면서 이민 3세대쯤 이렇게 되면 한국말을 잘하는 한국인 3세를 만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그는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그냥 가족들에게서 어깨 너머로 이렇게 배운 것들이 고작이었을 것입니다. 이방 땅에서 출세했다면 아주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명예나 지위나 조금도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망해버린 조국이 어려움에 처하건 성이 허물어지건 느헤미야의 삶은 별로 달라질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자기의 그 조국의 소식을 전해준 사람들에게 이 백성들의 형편을 더 자세하게 물어봅니다. 멀리 떨어진 그 타국의 왕궁에서 별 어려움과 또 모자람 없이 풍요로운 생활을 하던 느헤미야에게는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고통받는 백성들의 상황을 쉽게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묻고 또 물었습니다. 관심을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수일 동안 슬피 울며 금식 기도를 시작할 만큼 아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누군가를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사랑한다면 그 사랑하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 증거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매일 기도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리스도인의 누군가를 향한 가장 구체적인 사랑의 증거는 기도입니다. 느헤미야는 자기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 가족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 민족에게로 그 사랑을 점차 넓혀갔습니다. 그의 기도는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기도를 하지 않을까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또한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주변을 한번 열린 눈으로 천천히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자녀들을 한번 천천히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내 옆에 있는 배우자를 한번 쳐다보십시오. 또한 찢긴 가슴으로 아파해야 하는 이웃들을 한번 보십시오. 분열되고 갈라진 우리의 조국과 또 이 미국 땅과 지구촌 곳곳의 그 아픔의 현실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그 정직한 현실을 보고 있다면, 그 아픔을 느끼고 있다면 어떻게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권력과 부와 안정된 생활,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다 갖추었지만 민족의 운명과 하나님의 영광에 더 큰 관심을 가졌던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도 우리 개인의 삶에만 좀 매몰되지 말고 더 큰 세계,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리고 나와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의 소리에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눈을 열어야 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자기밖에는 모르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은 그 사랑의 지평이 더 넓습니다. 내가 사랑해야 될 것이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까 광고 시간에 비디오를 봤지만 우리 아프리카에서 죽어가는 그 어린아이들을 우리가 왜 굳이 고민해야 됩니까? 우리가 왜 그들을 책임져야 됩니까? 왜 그들에게 우리의 피땀으로 얻은, 수고해서 얻은 그 돈을 헌금하여 왜 그들을 도우려고 합니까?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만, 내 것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우리의 눈과 귀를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그 아픔을 안고 몸을 부들부들 떨며 황폐한 그 예루살렘 성과 그 성에서 고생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자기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생각하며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될 사람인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호화로운 궁궐에서 편히 지내면서 하루하루 그냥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느헤미야는 기도를 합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가 아니라 금식 기도를 합니다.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마음 아파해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는 훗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 무너져버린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을 합니다. 그리고 역사를 바꿉니다. 그러나 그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그는 먼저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위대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항상 기도로 준비를 합니다. 그는 매일같이 왕과 마주 앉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왕에게 먼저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움직이는 것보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움직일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느헤미야서를 강의한 우리 찰스 스윈돌 목사님은 이 느헤미야서 1장이 느헤미야의 기도와 행동이 너무나 잘 이렇게 어우러진 장이라고 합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기도였는지를 네 가지의 항목으로 설명을 합니다. 잠깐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에게 참을성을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기도 전에 내가 먼저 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기도는 사물의 본질을 보게 해줍니다. 어떤 일을 행할 때 정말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별 쓸데없고 부수적인 것을 보고 거기에 생명을 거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무 쓸데없는 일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낭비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깊은 기도가 시작이 되면 그 일에 정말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세 번째, 기도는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두려움과 근심이 너무 지나치면 기도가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마음에 안정을 주고 또한 평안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는 믿음의 생명력을 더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더욱 생명력 있게 살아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보지 않고 어떤 역경과 여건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나갈 수 있게 합니다. 정말 기도는 그런 것 같습니다. 나폴레옹 장군이 전쟁을 치를 때면 늘 높은 그 고지에 올라가서 전쟁을 쭉 지켜보며 상황을 분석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누가 이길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치열하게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여느 때처럼 전투를 높은 곳에서 바라보고 있던 나폴레옹이 옆에 있던 자기 부하 장군에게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장군, 저기 저 언덕에 작은 농가가 보이십니까? 저 농가를 점령하시오. 아니, 저 조그만 저 집을 뭐 별 쓸모도 없는데 왜 굳이 저기를 우리가 점령해야 됩니까? 아니요, 내 말대로 하시오. 저 농가를 점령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을 치러도 괜찮소. 꼭 거기를 차지하시오. 이 부하 장군은 나폴레옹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명령에 복종했고 많은 희생을 치르고 결국 그곳을 점령했습니다. 결국 그곳이 승리의 교두보가 되어서 나폴레옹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승리에 능한 장군은 어디를 먼저 잡아야 되는지, 어디에 거점을 두어야 하는지를 잘 압니다. 영적인 사람은 무엇이 승리의 길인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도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무너진 성벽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힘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거기서부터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해집니다. 아시아에 기독교가 전혀 전파되지 않았던 어두운 시대에 윌리엄 캐리는 세계 선교의 그 창을 열기 위하여 배를 타고 인도의 바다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으라. 위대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기대하라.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2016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은 언제나 그렇듯이 답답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성벽이 무너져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 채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살아가던 예루살렘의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들도 참 어렵습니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느헤미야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을 믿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진 성벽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도와줄 능력이 있으시며 나를 돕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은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어떠한 상황 속에 지금 있던지 구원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의 아픔을 함께 느끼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다시 바라보시고 다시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12주 동안 살펴볼 느헤미야가 경험했던 그 위대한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곳곳에서 펼쳐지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같이 이 시간.